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그 수타니파타 여섯째 대목인 파멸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 어느 날 부처님께서 사이국 이수급 고독원에 계셨을 때 그때 한 용모가 단정한 신이 나타나서 부처님께 이렇게 여쭤봅니다. 파멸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부처님께서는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파멸에 이르는 문은 어떠한 것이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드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열두 가지로 나누어서 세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날 여러분, 여러 불자님들께서 지금 현재 사는 모습이 어, 잘 살고 또 못 살고 그리고 어, 건전하게 살고 또 불건전하게 산다라고 하는 그 개인적인 잣대를 떠나서 오늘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진정한 육체적 정신적 파멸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기준에 근거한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어, 여러 불자님들께서 개인적으로 판단을 이렇게 어, 해보았으면 어, 합니다. 먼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 파멸이라는 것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영한 사람도 알아보기 쉽고 파멸도 알아보기 쉽다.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은 번영하고 진리를 싫어하는 사람은 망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도처에서 착하게 살아가며 아무 말 없이 자기의 직분에 충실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또 그러한 분들은 대부분 불교 신자들이 많습니다. 조금 더 희생을 하고 내가 또 손해보더라도 그냥 거기에 대해서 내 이익을 이렇게 주장해서 더 많이 가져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보다도 조금 이렇게 희생을 하더라도 어, 보다도 화목하고 좋게 지내려는 이제 그러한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 이제 불교 신자분들이 많죠. 어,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어, 내면의 성향을 살펴보게 되면은, 예, 그러한 부분이 또 많으실 거로, 예, 사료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러한 우리 불교 신자들은 그 불교의 진리에 자기의 가치관을 두면서 세상을, 예, 살아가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의 삶이 즐겁다거나 또 그리 행복하지 않을지라도 시간이 흐르면 번영하게 된, 된다는 것이 자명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불교 신자분들이 진리를 얼마만큼, 어, 이렇게 그 사랑하고 또 가치를 두고 또 믿고 따르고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여실히 잘 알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어, 이 첫 번째 파멸이라고 하는 부분에 관해서 우리 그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 어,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파멸에 이르기 가장 쉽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부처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나쁜 사람들을 사랑하고 착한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며 나쁜 사람이 한 일을 즐기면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친구를 보게 되면은 그 사람을 안다고 하는 옛말이 있습니다. 어, 쉽게 표현하, 표현하면은 유유상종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만큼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 도박을 좋아하는 친구를 옆에 사귀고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도박을 하게 되고, 폭력을 일삼는 친구를 가까이 두게 되면은 폭력이라고 하는 것에 쉽게 물리게 됩니다. 또 사기하기, 조, 사기하기 좋아하는 친구를 곁에 두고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남을 속이게 되는 것이 많아지게 됩니다. 또 반대로 의로운 사람과 같이 지내게 되면은 또 의로운 일을 실천하기가 대단히 쉽습니다. 또 착한 사람 같이 있게 되면은 착한 일을 하기 대단히 쉽게 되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주변의 환경에 대단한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를 사귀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파멸이다라고 하는 부분 두 번째 대목에서 바로 나쁜 사람들을 좋아하는 것, 좋아하지 않는 것이 바로 파멸에서 벗어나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역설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이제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어, 잠자는 버릇이 있고 교제의 버릇이 있고 분발해서 정진하지 않고 게으르며 걸핏하면 화를 잘 내는 것으로 이름난 사람이 있다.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어, 잘 아는 바와 같이 잠든 날과 병든 날을 빼면은 단 사십도 못 살 인생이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 그렇지만 우리 인생이 천년 꿈꾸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어, 있습니다. 예전에 성철 스님께서도 적게 먹고 잠 줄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잠이 많으면 게으르다는 증거이고, 사람은 무엇을 할 때도 귀찮기 때문에 누가 조그만 부탁을 하더라도 뭐 화를 잘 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성공한 사람의 인생을 보면은 부지런하고 잠을 줄이며 화를 참고 남을 배려하는 습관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파멸 길에 다가서지 않도록 우리는 이러한 여러 가지 잘못된 습관을 고쳐야 된다라고, 에, 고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많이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목입니다. 자기는 풍족하게 살고 있으면서 늙어 쇠약한 부모는 돌보지 않는 사람이 있다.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아, 자, 예전에 큰 사회가 문제가 됐던 현대판 고래장이 이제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효도 관광시켜주겠다고 제주도까지 모시고 가서 그 제주도에서 잠깐 화장실 갔다 온다라고 부모님께 말씀하고 바로 공항으로 가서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올라온, 어, 분들이 있, 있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남아있던 노인분들이, 에, 갈 길을, 갈 길, 갈 곳을 이제 잃어버렸기 때문에, 에, 경찰서로 가서 또 이러이러한 사정 이야기를, 어, 해서 그것이 사회에 알려졌던 일이 있었습니다. 어, 그걸 뭐 현대판 고래, 고래장이라고 이제 얘기를 그때 당시 많이 했었죠. 또 이제 온갖 학대를 이렇게 하며 부모님에게 막 대들면서 자식에게 해준 것이 도대체 무엇이 있느냐고 이렇게 구박을 하는 자식분들이 대단히 또 많이 있습니다. 어, 심지어 폭행도 일삼고, 어, 그 다음에 온갖 욕설을 퍼붓는 그러한 그 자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요 근래에 어느 재단 설립자께서 이사장 아들이 정말로 파렴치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폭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 기사 보면서 오죽했으면 자식의 어떤 그 안 좋은 부분을 부모님이 이렇게 얘기를 어, 했을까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전에 팔십 대 부모가 육십 대 아들에게 에, 그 땅을 이렇게 그 재산 상속을 해줬는데 재산 상속 해준 건 무효라고 해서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서 어, 그 승소한 기가 있었습니다. 어, 자식이 이제 부모님이 땅을 넘겨주게 되면은 아프신데 병원에다 이렇게 수발도 해드리고 그리고 잘 봉양하다고 이렇게 약속을 해놓고 그 막상 땅이 되고 나니까 어, 언제 그 그랬냐는, 그랬나는지 부모님을 내팽개치고 또 무관심하게 있다가 어, 나중에 부모님께 이렇게 법적 소송이 걸리게 된 에, 그러한 이제 방송이 에, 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부모를 모시는 일은 인륜의 기본이다라고 어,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부처님께서도 부모 운중경을 통해서 길을 가시다가 한 무더기에 뼈무덤을 보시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절을 하시면서 예경을 하신 대목이 있습니다. 하다가 이름 모를 뼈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나의 과거 전생에 세세생생의 부모의 뼈가 됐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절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어, 검고 가벼운 뼈와 어, 희고 무거운, 무거운 뼈를 에, 아버님과 어머님을 구분하는 기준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부모님의 은혜가 하회와, 하회와 같다는 이제 그러한 말씀을 어, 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가 부모님에 대해서 지성으로 봉양을 하더라도 그 은혜가 아, 그만큼 어렵다라고는 이제 그러한 말씀이 되겠고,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에, 부처님께서 이제 바라문이나 사문 혹은 다른 걸식하는 일을 거짓말로 속인다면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죠. 자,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해 볼 때 속이는 것은 사기꾼의 이제 지름길이고 결국은 자기 자신에게 속게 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어, 머리를 너무 이제 돌리지 말아야 되는데, 사기꾼들의 대부분의 습성은 뭐냐면 머리를 너무 굴려서 나중에는 그게 헛돌아 버려서 결국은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속는 누를 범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떻든지 간에 파멸에 이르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속이지 말고, 남도 속이지 말아야 되겠지만은 자기 자신도 속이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로 어, 말씀하신 대목입니다. 자, 엄청나게 많은 재물과 황금과 먹을 것이 있는 사람이 혼자서 맛있는 것을 먹는다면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십구억 있는 사람이 백억을 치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우리의 어떤 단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진 사람이 더 인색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회의 약자를 위해 더불어 사는 어떤 그러한 모습을 보여야 하지만은 지금의 우리의 사회의 모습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러면 우리가 사회, 사회적 약자를 구하고 또 도움을 줘야 되는 것에 대해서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배가 구멍이 났다고 칩시다. 커다란 배, 커, 조그만 구멍이다, 구멍이 나서 배가 가라앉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조그만 구멍이 점점 점점 물이 차들어오고 거기에 더 많은 충격이 가해져서 결국은 배가 난파당해서 침몰하게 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커다란 배는 부유한 사람이고 조그만 구멍은 사회적 약자가 되겠습니다. 자, 사회적 약자를 도와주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결국은 배는 침몰하게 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자, 차를 한번 비유해 보도록 하죠. 차에, 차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한 이만 개 부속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차라고 하는 그, 어, 것이 원활하게 그 운행이 되기 위해서는 각각의 부속들이 아주, 어, 예, 낡게 되면은 잘 갈아줘야, 갈아주고 정비를 해야 되, 됩니다. 근데 이제 조그만 나사가 낡았다고 해서 바로 갈아주지 않게 되면은 결국은 차에 큰 흠이 가서 결국은 대형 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회적 약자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 자동차의 그 낡은 나사와 같은 부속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결국은 그것이 우리가 바로 갈아주고 바로 이렇게 정리하지 않게 되면은 어, 커다란 사고로 인명을 살상하게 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회적 약자와 사회적 가진 자라고 하는 것은 두, 어, 두 관계가 불가분의 관계고 서로 협력해야 되는 관계라는 것을 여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에, 자, 우리 사회에 대해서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비유를 치면서 진정한 나눔의 의미가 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생각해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지금도 연말 연시가 어, 됐는데, 이때쯤만 되면은 그, 어, 수재의연금이나 아니면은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자선난비, 구세군의 자선난비가 등장하게 돼서 많은 사람 이웃에게 온정을 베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캠페인이 벌어집니다. 어, 근데 우리는 일 년에 그 연중에 몇 번의 행사로 대부분 그치는 경우가 흔한데, 이러한 것은 대단히 전시적인, 어, 그러한 음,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정말로 이웃을 위해서는 우리가 일 년 내내 주변을 돌아보고 더불어 사는 진정한 나눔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정말로 가슴에서 이렇게, 어, 느끼고, 어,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일곱 번째가 되겠습니다. 혈통을 뽐내고 재산과 가문을 자랑하면서 자기네 친척을 멸시하는 사람이 있다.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사회가 낳은 병폐 가운데 하나가 학벌 카스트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 옛날 양반 제도의 폐해보다도 더한 부작용을 낳죠. 그래서 명문대를 가지 않게 되면은 대우를 해주지 않는 사회 풍토도 사실 커다란 문제입니다. 지금도 명문대학을 가기 위해 자기의 창의성을 저버리고 오로지 점수에 매달리고 밤잠을 설치는 많은 수험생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 부작용으로 자살을 택하는 외로운 고혼들 모습도 눈에 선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우선시하는 우리가 사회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어, 느끼게 하는 어, 그런 대목이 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의 여러 가지 사회적 병폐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여덟 번째가 되겠습니다. 여자에게 미치고 술과 도박에 빠져 버는 족족 잃어버리는 사람이 있다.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주색잡기라고 하는 말이 있죠. 건강과 재산을 모두 탕진해 버리게 됩니다. 심지어 나라도 잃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하게 있었죠. 어, 뭐 양귀비와 클레오파트라가 뭐 좋은 예가 또 어, 되겠죠. 자, 지금 이제 연말이기 때문에 분위기가 상당히 이제 들떠 있을 수 있지만은 더 이상 룸사롱이나 홍등가에서 정신을 잃고 흥청망청하는 모습을 예, 보지 않았으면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아홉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기 안에 만족하지 않고 매춘부와 놀아나고 남의 아내와 어울린다. 바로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참 옛날에 부처님께서 어떻게 오늘 이러한 일들이 벌어질 줄 알고 되게 잘 꼬집어 놓으셨는지 그저 이제 감탄이, 감탄이 절로 나오는 구절입니다. 자, 요즘 우리 사회는 불륜이라는 말과 스와핑이라고 하는 말이 너무 흔하게 듣고 있습니다. 또 사십 대에는 애인이 없으면 바보라는 말도 이제 듣고 있죠. 이런 것, 이런 얘기 들으면서 인간의 본능은 끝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 근래 미국의 구일일 그 영웅이 소방관들이 순직한 동료 소방관 부인과 이제 처음에는 위로 차원에 갔다가 에, 점점 점점 이제 그 딴람이 들어서 살림을 차렸다라고 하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바로 이제 선을 넘은 것이죠. 신문에 우리나라 지도층의 또 스와핑에 관한 기사도 또 많이 실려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윤리와 도덕의 그런 관념이 사실은 많이 무너진 것 같습니다. 결국 그 끝이 향하는 곳은 파멸이다라고 하는 늪인데, 이 파멸이다라고 하는 늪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어, 부처님께서 아주 그 근심과 걱정을 많이 해놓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열 번째가 되겠습니다.
한창 때를 지난 남자가 틴발 열매처럼 불룩한 유방을 가진 젊은 여인을 유인하여 그녀를 취하는 일로 파멸을 이루지 못한다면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과 비슷한 맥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조 교재가 있는데 학생들에게 돈을 주면서 어떠한 정당치 못한 관계를 이렇게 갖게 되는데, 심지어 뭐 백만 내지 몇 천만 원까지 주는 경우도 있는 걸로 방송에 보게 되었는데, 뭐 요즘에 그 어른들이 과연 우리 어린 학생에게 똑바로 그 예절이 없다든지 버릇이 없다라든지 하는 그러한 얘기를 정말로 할 수 있을까 의문이 될 정도로 어떤 그 행위에 문제가 많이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열한 번째가 되겠습니다. 술과 고기 맛에 빠져 재물을 헤프게 쓰는 여자나 남자에게 집안일에 실권을 맡긴다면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이렇게 설명해 놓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열 번째가 되겠습니다. 크샤트리아 집안에 태어난 사람이 권세는 작은데 욕망이 커서 이 세상에서 왕위를 얻고자 한다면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신분과 직분을 망각하면 안 되겠죠. 지금 방송되고 있는 왕의 여자에서 광해군과 임해군의 왕위 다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 조선 왕조사에서 끊임없이 있어왔던 왕권 다툼과 그 살육은 바로 어, 욕심, 지나친 욕심은 결국 죽음을 자초한다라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 생각해 봤을 때 왕으로 살지 않더라도 지극히 평범히 하는 것 자체도 인생을 잘 영위한다는 측면에서는 왕과 다르지 않다라는 그런 판단이 듭니다. 자, 이렇게 평범한 삶 자체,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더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에, 자, 이번 시간에는 이런 열두 가지 파멸에 대해서 경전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불자님들께서 이 열두 가지의 나의 모습이 어디에 있는 것인가를 한번 잘 판단해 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